산뽕나무 효능에 대해 살펴볼까요? 강장식품인 뽕나무는 당뇨, 고혈압, 동맥경화 등 성인병의 효능이 좋아 뽕나무 열매 오디, 잎, 가지, 뿌리껍질 등이 약용으로 활발히 쓰입니다. 뽕나무 부위별 약성에 대해 북한 동의학사전의 내용을 정리해 살펴보면 뽕나무 열매인 오디 채취 시기는 영글기 시작할 무렵 채취해 햇빛에서 건조합니다. 성질은 차고 맛은 답니다. 음혈을 보해주고 진액을 늘리며 오줌이 잘 나오게 합니다. 또 변을 무르게 하고 머리카락을 까맣게 합니다. 혈허증, 음이 허하고 진액이 적어 입안이 마르면서 갈증 나는데, 눈이 잘 안 보이는데, 이명, 흰머리칼이 일찍 나는데, 혈허변비, 연주창 등에 약용합니다. 뽕잎의 채취 시기는 가을 서리가 내린 후 채취하거나 떨궈진 잎을 거둬 햇볕에 건조합니다. 성질은 서늘하고 맛은 쓰고 답니다. 풍열과 혈열을 내리고 피나는 것을 멈추며 눈병을 치료합니다. 혈당과 혈압을 낮추고 오줌을 잘 나오게 하며 억균 작용을 합니다. 풍열 감모, 풍열로 눈이 벌겋게 되며 껄끄럽고 아프며 눈물이 나는 결막염, 혈열로 피가 나는데 고혈압 등에 약용합니다. 뽕나무 가지 채취 시기는 봄, 가을, 겨울에 가는 가지를 채취해 햇볕에 건조합니다. 성질은 평하고 맛은 씁니다. 풍을 없애고 오줌이 잘 나오게 하며 관절을 부드럽게 하고 혈압을 낮춥니다. 비증, 팔이 쑤시는데 사지경련, 각기, 부종, 고혈압, 사지마비, 류머티즘성 관절염 등에 약용합니다. 뿌리 껍질 채취 시기는 봄부터 여름 사이에 뿌리를 채취해 겉껍질은 긁어버린 후 속껍질을 벗겨 햇볕에 건조합니다. 성질은 차고 맛은 답니다. 폐열을 내리고 기침을 그치게 하고 숨찬 증상을 치료하고 오줌이 잘 나오게 합니다. 혈압을 낮추고 거담, 이뇨, 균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폐열로 기침하고 숨찬데 혈당, 부종, 소변 분리, 고혈압, 기관지 천식, 기관지염에도 약용합니다.